주센전하 박셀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박셀바이오를 살펴보면요, 정말 우리의 어떤 박셀바이오 다시 아주 강력한 반등이 나오기를 항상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다 모두가 몇 층에 계시든 진짜 좋아져야 합니다. 연들아, 힘을 내세요. 자, 그렇게 해서 안 될 것 같아. 지금 단기적으로 어떻게든 대선 테마와 연동해서 그러더라도 좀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런 어떤 부분. 자, 박셀바이오 정세균 전 총리가 자, 한 바이오와 지역경제협력. 야, 이 부분이 그럼 우리 정세균 관련주로 좀 묶이면 안 되나 보면. 현들아, 이제 대선주가 막 움직이고 있으니까 우리 박셀바이오도 대선주라도 뭐 움직여주면 좋지 뭐. 안 그래요, 형들아? 그렇게 해서 자, 국무총리 퇴임이 본격적인 대권 행보에 나서고 이렇게 해서 항암 면역 치료제 개발에 박셀바이오를 이렇게 방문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정세균 전 총리가 호남 방문 이틀째 박셀바이오의 방문과 회사 관계자들을 이렇게 격려를 했습니다. 와, 우리의 어떤 주식도 좀 격려해주면 좋을 텐데, 아무튼 아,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죠? 아, 지금은 근데 총리 퇴임 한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보면요, 장 전 총리는 이 회사가 개발 중인 자연땡 세포와 항원 제시 이 부분, 이게 개별 환자 맞춤형 항암 면역 치료제 플랫폼, 이런 어떤 가시적인 임상실험에 대한 결과 이렇게 보고받으면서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하면서, 아, 적극적인 어떤 지원, 엄청난 지원, 뭐 그런 부분 좀 나와주면 우리가 살림살이 나아지는 그런 어떤 부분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력 애들은 이 세균이 형 온 것도 모르나 진짜 또 땅하게. 자, 그렇게 해서 박셀바이오는 임상 1상과 2상 NK세포와 DC를 활용한 치료법, 암 생존율과 종양 제거 능력을 크게 향상시킨다는 거 아닙니까? 보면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장 전 총리는 박셀바이오가 구축해놓은 암 치료제 물질 기초연구에서 치료제 생산에 이른 일간 서비스, 고품질 치료제 양산을 위한 자체적인 GMP의 시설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관심을 쏟았다. 자, 준행이 형이 글로벌 항암 면역 개발에 이렇게 경쟁력 앞서면서 품질, 스마트 공정을 차질 없이. 아, 준행이 형 좀 열심히 좀 해봐요, 진짜 보면. 아, 진짜 준행이 형 좀 열심히 해주세요, 진짜. 아, 진짜 저의 어떤 주둥이가 진짜 <laughs> 아무튼 제가 주댕이로 먹고 삽니다. 주댕형. 그런 어떤 부분. 자, 그렇게 해서. 자, 형들아, 이제 우리 좋아져야 돼. 진짜 잘 돼야 돼. 우리 세력 애들한테 당하지 말자. 그래서 정 총리가 얘기한 대표적인 산학 연병. 누가 연병을 이거 뭘까요? 이거 주식황소가 연병 하는 거? 아니, 그거 아니겠죠. 대표적인 산학 연병 협력 모델인 박셀바이오의 우수한 임상과, 우수한 임상, 정 총리가 인정한 거 아닙니까? 보면 인정하면 편해. 보면 인정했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연구 성과 등과 성공 신화를 써 내려가고 있다. 아, 진짜. 세균이 형 성공 신화를 써 내려가고 있는데 주가가 안 움직여요. 형. 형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아무튼 자, 한국 바이오 사업과 <laughs> 지역경제 성공에 시금치가 아닙니다. 시금석입니다. 박셀바이오 글로벌 신약의 우뚝 서기를 기원한다. 아, 진짜. 올해 진짜 우리의 박셀바이오 반드시 우뚝 서야 하는 그런 어떤 기업이 됩니다, 형들아. 와, 박셀바이오 진짜 숨 넘어가겠다, 진짜. 아, 그동안 너무 계속적으로 우리 박셀바이오 항상 우리가 진짜 기적이 일어나야 돼, 반드시. 반려견 전용 항암 면역치료제 국내 시장 개척이 본격화되는 거 아니에요, 보면. 아, 형들아, 우리 황소 친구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어. 우리 황소 친구들이 날씨가 별로 안 좋아도 계속적으로 기다리면서 우리의 박셀바이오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면역치료제 반드시 나와야 돼, 보면. 그런 어떤 부분. 진짜 뭐, 기다리다 못해 하품을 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 보면. 자, 그렇게 해서. 자, 한번 볼까요? 자, 요런 어떤 포커스가 되겠고, 박셀바이오 진짜 잘 돼야 된다, 우리 현들아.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 측면이 되겠네요. 이제는 좀 좋아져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형들아. 자, 요 부분, 이 주식 바닥에서 형들아, 이게 보면 우리 형들 항상 천천히 하세요. 우리 근데 주식에서 제가 한 18년 차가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제가 한 2년, 3년, 1년 차 이때 생각해 보면 참 간혹 가다가 막 생각이 나요. 보면.
근데 좀 항상 그 처음 시작할 때는 좀 작은 금액으로 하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꼭 이렇게 깨달음을 얻어야 되겠죠, 우리가. 그래서 깨달음 얻어서 큰 돈을 우리가 벌어서 경제적인 어떤 자유의 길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전에 너무 주식시장에서 상처를 많이 받으면 이게 참 다시 복구한다는 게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보면. 그러니까 항상 좀 천천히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 자, 보면요, 요런 어떤 부분에서 연들아, 시장에서는 5만 가지의 어떤 포션이 있죠, 보면. 여기서 잘 이겨내야 돼, 보면. 자, 안드레 코스토라니가 얘기했던 빈의 심플 카바레 사회자로 유명한 칼 파카슨이 어느 날 저녁 무대에 올라와서 아래 관객을 쳐다보는 아주 진지하게 바보들 뿐이네 라고 말을 했다. 한바탕 웃음이 터졌다. 한방 웃음이 터졌다는 겁니다. 아, 요즘에 댓글들을 살피니까 한방 웃음이 없어요. <laughs> 제가 재밌는 사람이 아니어서 그런 경우도 그럴 가능성이 높지만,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면 웃음을 잃어버리지. 안 그래요, 보면. 다 이해가 됩니다. 저도 웃음을 잃었으니까. <laughs> 아니, 계좌가 퍼렁이가 되는데 웃음을 잃지, 그럼 웃음을 웃을 수가 있어, 보면. 자, 증권시장의 경영잔에서 대중에게 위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대중들은 그러나 틀림없이 웃지 않을 거죠. 왜냐하면 내 동료들은 너무나도 배웠으면 그 자신 너무 영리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와, 그쵸. 우리가 다 전우입니다. 우리가 옛날 그 전우의 시체를 <laughs> 넘고 그렇게 있었는데, 아, 우리가 형들아, 항상 이기는 그런 어떤 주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하단선에서 형들아, 하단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부분에서 하단선에는 수급이 바짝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된다. 자, 주봉에 대한 부분도 요런 어떤 부분에서는 수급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들어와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이즈가 되겠고, 큼직하게 형들아, 큼직하게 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양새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뭐 기다렸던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이즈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일봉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박셀바이오, 이러한 어떤 침체권과 다시 침체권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현들아, 가격에 대한 부분은 이런 어떤, 자, 이 가격이 되겠죠. 가격에 대한 부분, 상단선에 대한 부분, 이제는 구조대 돌아오나요? 출발했나요? 아파트 입구에 도착했나요? 몇 층에 계신가요? 요런 어떤 부분, 요런 부분으로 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면서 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형들아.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요.
뭐 주식하는 게 뭐 하루 이틀 막 이렇게 그 할 거 아니잖아요. 우리 평생 주식해야 되는데 뭐 코인에 그런 얘기가 있더만 코인을 한 번 해서 그만둔 사람은 없다 뭐 그런 얘기 비슷한 게 있는데 주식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빠져들면 계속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좀 천천히 해야 되겠죠. 완전 한번 해보고 아 주식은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그럼 떠나면 뭐 몇 억 버는 거야. 한 1억 버는 거야. 왜 그러냐면 평균 막 1억, 2억, 뭐 3억, 뭐 집 한 채 막 다 날려먹은 경우가 허다하니까, 얘들아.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는 좀 작은 금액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